아, 저거를 못 질렀어.
자, 막판. 아, 이거 막판 하시죠. 아우, 죽겠어요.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와, 이거 게임 하는 나도 이상한 거야.
적군의 파괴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고 어떻게 게임을 해.
기필코 저지하십시오.
어우. 야, 아, 내가 잡은 게 아니잖아. 아, 이 새끼 뭐야, 루루. 나 어디도 안 탔어. 못 맞지도 못해. 야, 루루 내려가자. 야, 루루 내려가. 내려가라고. 빨리. 같이 밀게. 야, 내가 잡아줄게. 아이.
둘.
잡으면 되지, 뭐 걱정이야, 임마. 넌 죽었지만.
호영 앞에.
아, 뭐야. 아, 뭐야, 호영.
둘이라고 했잖아요.
나이스.
호영 기방. 아, 씨. 늦게 왔어, 호영. 아.
뭔 기방.
빨리 와야죠.
<laughs>
놀래라. 천종이다.
야, 천종아, 우리 쫄지 말고 가자고.
네.
아군이
어, 혜린 거, 아, 이게 영상 못 찍었다, 이거. 야, 니거 안 쳐다보고 있었어, 오빠가. 미안하다. 이거 보고 있어야 되는데.
와, 나 한 바퀴 더.
야, 바로 조져버리자.
네.
나 박스 안 먹어. 바로 쏠 거야.
안 데려가지 마.
야, 아, 나이스, 천종이. 도망가, 도망가, 내가.
아, 도망가지 죽었네.
아하이.
중둘, 중세.
반. 한 컷. 아, 바컷이 아니라 반. 에이씨. 야, 헤라마, 미안한데.
아니, 뭐.
반이랑, 반 하나 있네. 어우, 아, 아니, 저도 반 하나 있네. 옷이 떴네.
리근인 오빠 어딨어요?
다 죽었어.
오빠 어딨어요?
야, 중소리, 중소리.
그런 느낌.
뻥이야.
중적인가? 중적?
야, 빨리 와. 시간 끌지 말고. 막판인데.
막판 아니에요.
막판. 야, 그, 캐논 막판, 캐논. 자, 캐논이 막판이야.
어디에요? 빨리 와요.
이거 막판인데?
<laughs> 술 먹었잖아요.
아, 왜요, 형님? 어떤 거요?
덕희 오빠는 먹었다는데.
덕희가 말하는 거 믿으면 안 돼. 막판 믿으면 안 돼.
아니, 근데, 캐논이 막판.
오빵 반 아니에요? 반이네.
아군이
항상 마지막 게임은 캐논이었어. 저희가.
방금 중사였다? 중사?
야, 혜미.
네?
마지막 게임 항상 캐논이었잖아. 맞지?
캐논이 뭐예요? 이게 막판인데?
파티션 맵.
마지막 면 미사일 아니에요?
바로 좀, 아, 뭐야. 아이, 또 뺏겼어, 씨.
야, 개구 조심해야지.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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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한 명 반. 이거 잡어, 루루.
반!
너 죽으라고 그냥.
건넜어. 와.
죽어 그냥. 아이, 야, 나 폭으로 먹었다. 고마워. 선정아.
와, 건넜어. 와.
헤르마 가자. 못방해.
아, 두 명 있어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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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뭐야.
네, 제가 없어요.
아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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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야, 중옥이 아무도 없어.
야,
<laughs> 죽었어요. 중옥이 누가 쏴, 폭을 먹었으면 됐어요. <laughs> 진짜 개판을 하고 있어.
어이구.
게임.
중이다, 중. 아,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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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돌, 중돌.
에이.
중돌, 중돌, 중돌.
왼쪽.
중돌.
저거 옥방 있었는데 언제
중돌, 중돌, 중돌,
뭐니, 중들이에요.
올라왔지?
중돌, 중돌.
빨리 가, 빨리 가.
스나 하나, 돌격 하나,
전진.
응.
짝짝 좋았어.
호, 호, 호.
나이스.
나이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까게, 오.
나이스 끼약.
깍깍이 하나 해준다.
나이스.
나이스 깍.
아, 공합다 쳤고.
좋아, 좋아, 좋아.
요거 다음 맨 막판. 바로 쏴. 아, 못 잡았다.
어, 뒤에 졸라 온다.
야, 많이 온다?
어디야?
이거,
와, 저 스프레이.
야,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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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모르겠다.
아, 나도 저거 뿌리고 싶은데.
아, 방 엄청 많아요.
야, 방, 방, 방.
진짜? 야, 조야, 중 밀어야 돼.
방울애들
아,
루로 내려가, 빨리. 밀어야 돼, 여기. 빵. 그렇지. 너 있는 거 알았어, 임마.
아씨, 기계.
어디, 기계?
네, 기계.
스나?
라플, 라플, 라플.
아, 제발. 일로 안 가야지.
19반, 19반. 19반 아닌가?
에이.
아이, 아깝다.
죄송해요. 앞에.
미션
빵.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근인이만 킬 안 주면 돼.
아니, 방 못 막아? 내가 막아줘?
잘하고 있어. 근인아, 잘하고 있어.
네?
잘하고 있어.
방 막아줘야겠네.
화이팅.
이쁘게 사진 한번 찍자. 아름답게.
아, 저 아까 찍혔어요.
방컷.
빠져, 빠져, 빠져,
한 번 더
야,
빠져.
올리면 돼요.
방컷이야. 일단은. 안 올 거야, 아마. 쫄아서.
우와. 이거 알아,
여기 있어요?
아, 야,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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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중 뚫렸어요, 중 뚫렸어요.
중삼, 중삼, 중삼. 헤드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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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여기?
오. 중방 대박이다.
중.
중어?
통통방.
중어 아닌데?
중 다 잡았어.
없었어?
응.
잡았네.
다 잡았다고, 중.
응?
치즈가 잡았네.
어, 키, 키, 키.
보이면 죽는다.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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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제발.
야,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야, 내 거.
누가 잡았어?
잘하고 있어, 근이나. 그렇게 하는 거야. 사진 한번 찍자, 찍히자.
저 아까 찍혔다니까요?
야, 영민이 뭐해?
한 장 더.
자요.
아, 이 새끼 뭐, 술 먹었지, 이 새끼.
어저께 많이 먹고.
야, 술 먹고 왔어.
어제 술 4시부터 먹었다니까요.
그러니까.
아, 있구나.
어우, 아, 옥방, 옥방.
아,
빵.
에이!
그래.
형 나오세요. 제가 잡을게요.
도와줘!
형 쉬세요.
<laughs>
아, 미인 형 던지지 마세요, 그런 거. 스나서 그거 왜 던져요? 그냥 잡아야죠, 바로.
역시.
친구 개피야.
아, 누구야, 이거 던진 거.
뒤치기 뭐야?
어?
뒤치기.
왜요?
아,
아, 형. 자꾸 뭐니 하세요? 제가 다 잡을 테니까. 어디? 옥방 모니?
오빠 자살 한번
어떻게 왔지?
아이, 뭐 잡으면 되고, 이건. 옥방 뒤치가 안 오지?
<laughs>
잡으면 되고, 이런 거. 아, 먼저 안 내려올 거, 한 명 더 내려오고, 그거 우리 편이야.
적배네. 적배.
방소리, 방소리. 중소리. 아, 둘 다 온다. 둘 다 중옥. 야, 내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얍삽하잖아, 지금.
와, 역시.
나 너무 얍삽한데? 아이, 알았다. 알았어요. 죽지 마. 아이씨. 아.
건디, 건디, 건디. 뭐니?
건대에서 오냐? 전진?
아니요, 아니요, 건디, 건디. 박스.
전진이면 얘기해.
예.
바로 얘기해, 전진.
반대. 구석에 숨어 있어요.
전진 안 오지?
못 나왔다.
건디.
전진 소린데?
오른쪽도 아니지 않나?
예. 아니, 아니에요. 박스, 박스.
박스.
박스라고?
예.
메인 박스, 기본 박스.
저기 아리, 아리.
헉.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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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안 날라가네. 아이씨. 몰라, 나 삥 맞았어. 아, 뭐야, 삥 맞았어.
근데, 북방 쪽으로.
아, 삥, 아, 안 풀, 삥 왜 이렇게 안 풀려?
북방 쪽으로. 다시, 다시, 건디.
호양이 만수가.
어딘데? 아, 형, 왜? 아니, 잠깐만.
야,
저
호야 형.
얼마나 거짓말을
왜?
아, 왜 안
했으면 이렇게 안 속.
이제 안 속을 때 됐죠, 그 정도면.
속? 아니, 왜 안 속냐고요? 예?
왜?
맨날 삥 먹는다 하는데. <laughs>
양치기 소리 됐다니까, 너.
아, 한두 번도 아니고, 씨.
이제 종욱 조심.
어디, 어디로 갔어?
종욱 조심. 종욱.
중옥?
예. 문이 안 돼요.
아, 봤는데, 씨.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발소리 들려요.
이미 개구 타는 소리 때문에 들렸어요.
어? 리그님 왜 6킬 했어?
소리 다 내고 오시면 어떡해?
제가 줬어요.
아,
<laughs>
아쉽다. 많이 아쉽다.
그러게.
나 일부러 떠든 거야. 발소리 못 듣게 하려고.
널 조용히 해야지, 너.
깍깍 나가지 마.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도망가는 소리, 도망가는 거 못 듣게 하려고.
이게 나왔다.
야, 중옥 어떻게 따는 내가 보여줄게.
오씨, 기계 많아요, 기계.
오,
기계가 문제가 아니라, 아유, 진짜 밀렸네, 기계.
현지 오빠 간다.
진짜 밀렸네, 치즈. 기계 밀렸다. 조심해. 내가 잡을게, 내가. 쉬어. 넌 저는 쉬어, 그냥.
이제 올 텐데.
중옥 하나.
얍삽하긴 한데 소리가 나네. 아닌가? 잘못 들었나?
도핑이다.
뒤에 안 온다. 야, 중옥 내가 밀게. 야, 개구 소리. 아닌가? 중소리인가? 아, 형, 제가 밀게요. 쉬세요. 민형 쉬세요. 편하게.
음.
제가 잡을게요. 아니, 나오지 마세요. 옆에 계시지 마세요. 걸려요. 쏜 다음에.
<laughs> 아, 뒤, 뒤, 뒤.
적배다.
아, 뭐야! 형, 거기 봐주셔야죠.
적배, 적배.
<laughs> 저 여기 보고 있는데.
못 잡았지, 뭐.
네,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운동복끼리는 뭐 그런 거 없잖아요, 저희.
적배통, 적배통.
뭐, 깜짝이야.
형, 근데 12시에 오시는 거 맞아요?
이제 설에, 이제 설에. 폭 없어, 채.
음, 음.
그날?
세 개도 던졌어.
중옥 하나.
야, 봐줄게. 여기 뭐냐 할게. 치킨 먹고 나 뭐냐 할게. 잡았고. 중옥, 중옥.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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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반.
하나 중옥, 하나 중옥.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자, 라스트. 영상 하나 또 됐고.